안녕하세요. 맥밀란입니다. 아, 저는 어, 현역 이십 년 차 되어 있는 회사원이고요. 저, 지금 어, 신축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어, 신축 사업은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어, 다섯 채 건물을 신축을 해서 그중 세 채는 매도를 하고 두 채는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두 채는 지금 신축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존이라는 카페 통해서 어, 신축에 관련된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최근까지 작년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한까지 하면 한 삼십여 분이 이제 신축을 저와 같이 진행해서 신축이 완공되었거나 지금 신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금 그 구매 업무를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고요. 그 주중에는 어, 회사원의 이제 회사 일에 충실을 하고 있고요. 어, 토요일, 일요일 주말 이용해서 어, 신축 사업 강의하고, 그리고 지금 두 건의 신축을 진행 중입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신축 관련돼서 업무 처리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신축 사업을 진행한 이유 자체가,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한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이제 은퇴를 할 생각이고, 그 은퇴에 대한 준비 과정으로서 신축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현재, 어, 두 채 건물에서 그 나오는 임대료 부분 하고요. 그리고, 어, 신축 교육 사업 통해서 이제 관련된 부분에서 추가 수익을 얻는 걸 노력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신축 사업해서 현금 파이프라인을 좀 더, 어, 단단하게 구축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신축주택 사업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신축 관련해서 신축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토지가 담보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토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공급은 한정되어 있고 수요는, 어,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토지는, 어, 역사 이래로 계속, 어, 우상향해 왔고요. 그런 안정적인 토지의 어떤 지가 상승을 바탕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정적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 토지를 가지고 있다, 깔고 있다는 부분이 하나고요. 두 번째는 아까 주택, 신축 사업에서 주택은 기본적으로 임대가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의식주의, 어, 주, 어떤 기본 어떤 요건에 해당되다 보니까 임대가, 어, 용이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안정적인 어떤 수요를 깔고 갈 수 있다는 부분에서도 좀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축 사업을 통해서 기존의 어떤 신축된 건물보다는 그 낮은 가격에 그 구매, 어, 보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선차익을 확보된다는 관점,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안정적인 사업이고, 어, 그런 부분에서 덧붙이면 이제 리스크는 최소화되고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어떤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축 사업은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어떤 강점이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 아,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토지를 깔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결국 어, 서울의 어떤 신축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십억, 이십억을 한다 손 치더라도 어, 토지 지분이 한 다섯 평, 여섯 평밖에 안 되는데, 어, 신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역세권에 그 지가 상승이 담보되는 토지를 최소한 삼십 평에서 오십 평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안정적인 어떤 지가 상승에서 자산 가치가 상승된다는 부분이 하나의 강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캐시카우 창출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캐시카우 창출 능력이라고 하는 거는, 어, 기본적으로 신축 사업에서 주택이 끼기 때문에, 주택이 낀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만의 어떤 특징인 어떤 전세 제도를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자금이 필요할 때는, 어, 적극적으로 전세를 넣어서 자금 회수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요. 이런 투자 활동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 만약에 자금이 들어와서 만약에 이제 그 부분에서 투자에 대한 어떤 니즈가 없다고 하면 이것을 내 건물에 재투자함으로써 월세를 추가적으로 얻어서 현금 파이프라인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또 하나의 어떤 장점. 그래서 두 번째 장점은 캐시카우를 창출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상대적으로 임대 리스크가 낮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면, 실제로 지금 어떤 코로나가 끝난 시기에도 지금 with 코로나로 해서 지금 활발하게 지금 대외 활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명동이나 이런 데 주요 시내에서 보면 아직도 근생 건물 같은 경우는 공실이 발생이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택이 끼고 있으면 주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땐 서울에서 만약에 어, 신축을 해서 주택을 원룸, 일 점 오 룸, 투룸을 구성을 해서 임대를 놓는다고 하면, 어, 제일 가성비 있는 어떤 주거에 대한 어떤 서비스 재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어, 추가로 봤을 때는 어떤 신, 그, 그런 공급을 통해서 경기가 만약에 안 좋아지더라도 어떤 수요 자체가 아파트에서 이쪽으로 내려올 수 있지만 더 밑으로 내려가기 힘들기 때문에 어떤 수요가 충분하게 창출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덧붙여서 경기가, 어, 안 좋거나 해서 금리가 상승하는 지금 같은 시기에, 어, 접어든다고 하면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 대응하는 능력이 되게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전세 제도가 없기 때문에 월세에 특화되어 있고, 월세에 대한 것에서 원금 자금을 회수되는 주요 어떤 수단이 사실 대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극대화하는데 금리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올라가면서 수익률이 극도로 훼손되면서 그, 그거에 대한 어떤 안정장치가 없어지게 되는데요. 어, 주택이 끼게 되면 어떤 금리가 만약에 올라갔을 때 대출은 낮추고 역으로 이제 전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그 현금을 창출할 수 있고요. 역으로 만약에 금리가 작년같이 이 퍼센트, 이 퍼센트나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어떤 그런 시기에서는 어, 적극적으로 어, 대출을 확대시키고요. 그리고 대신에 어떤 대출 금리 이자를 충당하기 위해서 어, 월세를 어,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그러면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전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떤 대응력이 되게 강한 어떤 투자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그 차익의 선확보 개념입니다. 선확보라는 개념은 사실은 이제 신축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어, 오래된 건물 또는 어, 주택을 멸실을 통해서 어, 철거를 하고요. 철거를 통해서 멸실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멸실된 토지 위에 설계를 해서 어, 건물을 올리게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활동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 현재 그리고 완공된 신축된 건물보다는 그런 활동에 대한 어떤, 어, 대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신축한 건물이 이십오억이라 그러면 우리는 신축 활동을 통한 어떤 대가를 통해서 이십억의 어, 건물을 취득할 수 있는 어떤 능-, 그, 그런, 어, 수단이 될 수 있고요. 일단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한 사억이나 오억 정도의 차익을 선확보될 수 있다는 부분이 아주 큰 메리트라고 생각하고요. 덧붙여서, 어, 완공됐을 때, 신축이 완공됐을 때 임대를 통해서 그동안 내가 투자한 금액조차도 회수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이 대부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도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이자 월세 대출 자체가 사실은 어, 신축 사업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 어떤 부분이냐면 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어, 지금 장려책으로 본 게 이제 청, 청년이라든지 소외계층에 대한 어떤 주거 지원 사업이었는데, 그 주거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어, 중소기업 청년 대출이라든지 뭐 이런 대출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런 대출의 이자율 자체가 한 일 퍼센트 내외였고요. 그러면 일억의 대출을 어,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이자 자체가 한 십만 원 정도, 연간, 아, 월 십만 원, 연간 백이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기 때문에 예전에 어, 보증금 이, 삼천, 삼, 사천 들고 월세 사, 오십을 내, 내던 사람들이 어떤 월세에 대한 수요는 감소하고 전세로 많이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 그런 당연히 그렇게 발생될 수밖에 없는 게 어떤 월세, 기존의 청년들이 월세로 내다가 어, 일억에 대한 어떤 전, 어, 전세 자금 대출을 정부에 대해 지원을 받아서 십만 원 정도 월 이자만 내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의 갭이 발생이 되죠. 그러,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세로 충분히 옮-, 옮겨가는 영향이 발생이 됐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전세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고, 공급은 사실은 뭐 저희들 입장에서는 전세를 많이 무조건 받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전세에 대한 공급은 제한적이고 전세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는 어 전세가 서울 시내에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일억 되던 것이 불과 이, 삼 년 뒤에는 뭐 이천십구 년도, 십팔 년도에는 일억 사천, 일억 오천까지 거의 한 육, 칠천만 원씩 이제 올라가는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됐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건물 같은 경우에 원룸 같은 게 최소 열 개 정도 이상 구성되는데 그 육천만 원씩 올라가더라도 그러면 열 개면 육억 정도가 매매가에 상승되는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이렇게 전세가가 올라가는 대신에 반대급부로 월세는 사실은 떨어지진 않았지만 월세 수요 자체가 좀 감소하다 보니까 월세에 대한 어떤 가격 자체는 오름폭이 되게 상대적으로 떨어졌던 부분이, 어, 있었던 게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월세 시장에 대해서 되게 좀 많이 좀 재편되는 어떤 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제가 사실은 교육을, 신축 교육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어, 무주택자를 볼 때마다 참 안타까운 마음을 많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동안 이제 뭐 일명 이제 루저라고 그러거나 벼락거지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사실은 그동안 아파트를 매수한 사람과 매수하지 못한 사람들과의 격차가 계속적으로 벌어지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서울 시내 이천십오 년, 십육 년만 하더라도 뭐 전세가 사억이면 뭐 매매가가 육억 정도 어, 해서 이억 정도밖에 갭이 나지 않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사억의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사억이나 오억에 대한 전세를 쓰-, 살고 있는데 그 사, 육억 정도, 어, 아파트를 산 사람이 대부분 뭐 십이억 또는 십삼억 또는 십오억 정도, 두세 배 정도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 최소 몇 억에서 십억 이상의 어떤 자산의 어떤 그 갭이 발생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 되게 안타까운데, 그런 분들한테 지금 아파트를 사라고 했, 한다고 한들 아파트를 다시 사기도 힘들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자금을 확보하는 부분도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 신축 하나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게 신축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신축 사업은, 어, 레버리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쓸 수 있는 어떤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서울 시내에 십억 정도 토지를 구매하는데 비용이, 아, 십억 정도 평균적으로 구매 비용이 발생이 되면 한 팔십 퍼센트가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팔억 정도 대출을 활용하고 자기 자금 이억 정도 들고요. 신축 비용은 한 백 평 기준으로 칠억에서 칠억 오천 정도 비용이 발생되는데, 그 비용 부분에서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약 그러니까, 어, 일억 오천 정도, 그러니까 일억 사천에서 일억 오천 정도가 자기 자금, 그러니까 삼억 오천에서 뭐 취등록세 내고, 어, 관련된 부분에 대한 비용 내면 한 사억 오억 정도만 자기 자금이 있으면 서울의 역세권에 아주 아파트보다 조-, 좋은 입지에 토-, 어, 주택을 구할 수, 어, 신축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위에는 주인세대 아파트, 서울의 아파트 정도의 편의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이십 평에서 삼십 평대 정도의 어떤, 어, 공간의 어떤 신축의 주요, 주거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요. 그 아래층에서는 신축을 통해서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래서 한 오억 정도 자금을 가지, 가지면서 주거와 어떤 현금 흐름 창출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어떤 유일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덧붙여서, 어, 삼십 평대 아파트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사억 평 정도의 대지 지분을 갖고 있지만, 우리는 신축을 하게 되면 최소 삼십 평에서 오십 평 정도의 대지를 보유하고 있는 부분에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떤 인플레이션이라든지 화폐 가치 하락에 따른 부분에서 어떤 자산 가치 증식될 수 있는 어떤 수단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어떤 제일 좋은, 어, 기회라고 생각해서 항상 무주택자인 분들이 오시면 꼭 신축을 한번 해보시면 벼락거지에서 탈출할 수 있을 거다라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드리고요. 거기에 덧붙여서 더 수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뭐 종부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일 주택에서 이십억짜리 건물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신축 사업에서 아직, 어, 아파트보다는 어떤 그 공시지가 비율 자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종부세 대상도 되지 않고요. 만약에 일, 일 가구 일 주택에서 만약에 사업자로 내지 않고 한다 그러면 임대소득까지도 비과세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일석이조의 어떤 혜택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더 덧붙여서 어, 최근에는 사실은 이 주택자, 삼 주택자가 어떤 주택을 취득하기 되게 힘든 구조가 됐지 않습니까? 취등록세 중과되는 부분이 있지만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어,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취등록세 내니까 다른 어떤 그런 이 주택자, 삼 주택자보다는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 세이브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좋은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택 신축 판매를 해서 사실은 이제 두 가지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뭐 장기 보유 후에 매도하는 전략, 그리고 단기 매도 전략이 있는데요. 장기 보유 전략 같은 경우에는 어, 집가 상승에 좀 더 포커스된 측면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단기 매도 전략 같은 경우는 어, 저는 이제 선차익 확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가성비 있는 토지를 구해서 월세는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고 토지 가격은 좀 낮게 구매해서, 어, 예를 들면 어, 장기 보유 전략 같은 경우는 역세권에 정말 가까울수록 토지가 상승이 크니까 그렇게 보지만, 여기서 좀 멀더라도 월세가 잘 빠지지 않는 지역에 구매해서 투입 자금은 최소화시키고 수익은 단기적으로 맞출 수 있는 어떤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토지 계약 시 체크할 사항은 뭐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토지 계약하기 전에 토지 검토 시 좀 주의해야 될 사항, 그러니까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먼저 드려보면, 토지 계약 전에 토지 검토, 그러니까 신축을 위한 토지 검토에 대한 제일 큰 어떤 부분이 뭐냐면 입지입니다. 입지. 그래서, 어, 주요 지하철역이 있는 역세권에서 도보 오 분에서 십 분 내에 있는 지역을 선정하거나 해야 되고, 덧붙여 이제 중심 상업지역이라고 일컬어지는 어떤 강남, 그리고 명동, 또는 이제 그런 명동 일대의 어떤 구도심, 그리고, 어, 영등포 여의도에 있는 삼도심에서, 어, 출퇴근했을 때 도어투도어로 이제 삼십 분 내에 위치하는 지역을 좀 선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현재 어떤 그런, 어, 가치를 주는 어떤 두 가지 요소라고 보면 미래 가치를 줄 수 있는 향후 발전 가능성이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떤 지하철이 신설된다든지 또는 어떤 대단지 아파트 통해서 이제 인프라가 개선된다든지 공원이 나온다, 공원이 신설된다든지 어떤 그런 부분에서 향후 추가적인 어떤 집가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어, 토지를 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토지를 구해서 이제 계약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다 그러면 그 계약 측면에서 또 고려해야 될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고려해야 될 부분은 어떤 명도가 가능해야 됩니다. 신축 사업은 기본적으로 어, 멸실을 해서 신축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어, 세-, 그 전에 있는 세입자가 다 그 퇴거를 해야 됩니다. 그걸 명도라고 하는데요. 그 명도가 매도자가 명도를 해줄 수 있는 조건으로 가야지만 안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토지 사용 승낙서라고 이끌어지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신축에 어, 필요한 서류를 확보하는 겁니다. 매도자를 통해서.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계약 시점하고 잔금 시점에 보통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이 소요되는데 그 사이에 설계도 하고 건축 허가도 받아놔야지만 잔금 후에, 어, 바로 신축을 할 수 있고요. 그런 착공해서 신축을 하려고 하면 그런 시간을 세이브해야지만 비용도 세이브할 수 있고요. 공사기간도 세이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토지 사용 승낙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매도자한테 확인해야 될 사항이고요. 또 하나 확인, 확인해야 될 부분이 이제 기본적으로 입지를 통해서 그 토지를 구했으면 토지에 대한 힘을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은 수익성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그 토지가 해당되는 입지에서 어, 몇 평에, 몇 평을 신축할 수 있고 몇 층까지 신축할 수 있는지를 분석을 할 수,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분석을 통해서 임대가 조사를 통해서 수익성을 분석하는데 그 수익성을 맞는지 확인할 수 있는 최종 단계가 건축사님 통해서 가설계 또는 금융평가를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가설계 금융평가를 받아서 그 전문가 통해서 이제 도대체 몇 평의 토지, 몇 평을 신축할 수 있고 몇 층까지 갈 수 있는 부분에서 수익성을 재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단계가 결국에는 신축을 인허가해주는 관청은 그 각 해당 구청의 건축과입니다. 그래서 건축과에서 기본적으로 그 해당 지번을 얘기를 하고 그 부분에서 신축 과정, 신축을 하려고 하는데 신축에 대해서 제약사항이나 인센티브 사항이 있는지도 확인하고요. 그래서 제약사항이 있으면 그 제약사항이 과연 큰 리스크가 되는지 아닌지를 검토할 필요가 있고, 인센티브가 있다 그러면 그 인센티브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어떤 설계에 녹여내야 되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어, 네 가지 사항을 확인을 하신다고 하면 크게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완공이 됐을 때 이제 시공사 인수인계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인수인계 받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하자 리스트를 점검해서 인수인계 받기 전에 하자를 다 완벽하게 제거한 후에 인수인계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수인계를 받는다는 자체는 내가 인수인계를 받고 난 뒤에 잔금을, 그러니까 시공비에 잔금을 준다고 어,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시공비가 다 넘어가고 난 뒤에 뭔가 하자를 보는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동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잔금이 치르기 전에, 어, 하자에 대한 보수가 다 완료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하자가 그렇게 다 보더라도 하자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하자 보증 이행증권 또는 통해서 이제 하자에 대한 어떤 보증을 받고요. 덧붙여서, 어, 그 공사자들의 어떤 연락처, 그리고 시공업체 연락처 통해서 이제 향후에 어떤 발생된 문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어떤 연락처, 컨택 포인트를 확-, 확보하는 부분이 좋고요. 그리고 건축도서 부분하고 열쇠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꼼꼼히 인수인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택 신축 판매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그 계속 신축 사업을 진행하는 사람, 사람으로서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사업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 신축 판매업 같은 경우 해서 신축을 하게 되면 우선 좋은 게 취등록, 취등록세 중과 제외됩니다. 어떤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 주택, 삼 주택, 사 주택, 삼 주택이 있다고 하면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취등록세 중과를 내야 되는데 내가 이 주택, 삼 주택을 들고 있다 하더라도, 어, 신축을 하기 위해서 고, 그러니까 오래된 주택을 매수를 하게 되면 원래는 중과를 받아야 되지만, 어, 신축 사업에 대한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취등록세 중과를 받지 않아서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 취등록세를 내게 되고요. 다만 여기선 제한 요건이 있습니다. 일 년 내 멸실, 그러니까 철거를 완료를 하고 삼 년 내 신축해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주택 신축 판매업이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그래서 판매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판매를 하지 않고 만약에 내가 사용 수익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이건 신축 판매업이 아니기 때문에 중과세 부분에 다시 해당돼서 삼 년이 지나, 지나기 전 시점에 자진 신고로 그 취등록세 부분에 중과된 해당 부분을 추가적으로 납입을 해야 되고요. 그런 부분에서도 여전히 이제 단기로 매도를 한다 그러면 취등록세 중과 제외되는 부분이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주택 신축 판매업은 기본적으로 어, 어떤 얘기냐면 판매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신축해서 내가 보유를 하고 있더라도 이거는 판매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재고자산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유, 그 보유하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오 년 동안 주택수에서 제외되고, 그리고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 년 동안 합법적으로 내가 주택이 여러 채 있다 하더라도 종부세나 제-, 종부세나 보유세에 대한 어떤, 어, 문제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는 부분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뭐 사실은 제가 신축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 그리고 시작하게 된 제일 큰 계기가 현금에 대한 어떤 파이프라인, 그러니까 노후에 내가 일을 하지 않, 않고서도 안전하게 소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 예전에 생각했을 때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뭐 치킨을 한, 치킨 가게를 차린다든지 해서 어떤 그런 자영업을 뛰어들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뭐 상가 건물을 산다든지 상가주택을 사서 이제 임대를 놓을 수도 있, 겠지만 어떤 신축 사업을 통해서 하면 부가가치를 창출하게 되고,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어떤 기존의 어떤 건물보다는 좀 가성비 있게 신축을 해서 최저의 어떤 비용을 가지고 어떤 건물을 보유할 수 있고요. 거기서 어떤 신축에 대한 건물 자체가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통해서 월세를 받고 있고요. 지금 현재 어, 저는 어, 현재도 저는 일단 신축 사업에 통해서 어, 두 건, 다섯 건의 신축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 두, 어, 세 건은 매도를 하고 두 건은 또 두 채는 계속 보유하면서 월세를 어, 충분히 그 삼백만 원 이상 보유, 그 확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한다고 하면 어, 충분히 삼백만 원에 대한 월세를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장시간에 말씀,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에는 저는 기승전, 어, 신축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신축 사업을 진행을 해오면서 정말 많은 장점을 누리고 있고요. 리스크는 최소화시키고, 어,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신축 사업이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지금도 회사를 다니고 있고 여가 시간을 활용해서 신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뭐 건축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어, 건축 관련 전공을 한 것도 아닙니다. 일반인들도 충분히 공부를 해서 스터디를 해서, 어, 토지를 보는 눈, 그리고 수익성을 분석할 수 있는 힘을 가진다고 하면 충분히 신축 사업을 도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현금 파이프라인에 삼백만 원을 넘어서 삼천만 원의 어떤 현금 파이프라인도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한번, 어, 도전해 볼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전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